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오일 우리 감람산 기도회 제이백오십구 차 기도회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우리 감람산 기도운동에 참여하신 주의 돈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러 가지 생각, 마음에 교차되는 것이 많을 줄 믿습니다만 오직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과 말씀으로 인해 승리하는 우리의 기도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는 오늘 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기도는 우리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으로 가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더불어서 오십여일 동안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성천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 안에서 제자들을 통하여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일은 그들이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한 그 일들을 오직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 가지고 갔습니다. 가지고 갔다는 이 말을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바로 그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께 전적으로 의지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으로 제자들 안에 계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모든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 안에도 계시는 분이심을 믿고 확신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이 탄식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한숨이고 탄식하는 것이고 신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서 팔 장에 이 탄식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나옵니다. 이십이 절에 탄식하며, 이십삼 절에 탄식하여, 그리고 이십육 절에 탄식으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의 영과 또 성령 하나님과의 상호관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탄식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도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탄식은 단순히 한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하는 것이 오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보증하고 있는 귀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분명히 성경 말씀에 도우시나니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연약해질 때 그것을 제거해 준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당하고 연약해 빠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의 옆에서 도와주신다고 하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부합되도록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의 이 탄식으로 말미암는 간구는 오직 저와 여러분을 위하는 것이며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 또 성령 하나님의 간구에 일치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연약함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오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래서 저와 여러분 안에서 간구하시도록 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 우리 모두가 감사하십시오. 이게 바로 은혜이지 않습니까? 비록 내 기도에 연약함과 결점이 많다 할지라도 또 내 스스로 기도할 만한 힘이 없다고 생각된다 할지라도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안에 계셔서 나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또 확신하면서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도록 인도하시는 그 손길 감사하며 그 은혜를 영광으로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기도하시는 기도의 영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단순히 나의 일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루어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일인 것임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 기도하고 싶다는 갈망을 느낀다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귀를 기울이신다고 하는 신호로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요청을 허락하시기 위하여 움직이실 때 그분은 먼저 우리의 마음 속에서 갈망이 생겨나도록 힘을 주시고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 모두 깨닫도록 하십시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리 연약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일을 온전하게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얼마나 은혜롭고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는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타난 야곱의 경우에서 분명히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곱과 싸우면서 축복을 전혀 허락하시지 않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바로 그분께서는 그러나 연약한 야곱으로 하여금 인내하도록 하시면서 더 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더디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야곱처럼 더 강하게 만들어 가시는 축복의 시간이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이 장 말씀을 잠깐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한도배를 치매 야곱의 한도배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위골되었더라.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야곱입니다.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김이시니라. 사랑하시는 우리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이시여, 야곱은 그의 생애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았을 때 좌절한 것이 아니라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을 때 정말 그에게 다가온 사람은 원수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밤이 맞다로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씨름하고 씨름하였습니다. 그의 영혼의 목적은 생명 자체가 위기에 놓였을 때 바뀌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힘이 빠지고 빠지고 빠졌을 때라 할지라도 그는 그 목적을 결코 놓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상처를 입고 속절없는 상태로 빠졌지만 그는 구주께 완전히 쓰러져 축복을 구하였습니다. 그는 오직 비켜나지 아니하고 힘없지만 끝까지 붙들고 간구를 계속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이 야곱과 같은 확고한 정신으로 간구할 뿐만 아니라 끈질긴 정신으로 그분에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야곱이 밤새도록 천사와 더불어 씨름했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단언한 것, 그는 결코 끝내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순간 야곱에게 이르러 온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지나간 과거 속에서 그가 지었던 그 엄청난 죄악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그 죄악이 그의 기도를 방해하는 뜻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을 뿌리치고 떠나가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야곱은 엄청난 죄악이 파도처럼 밀려왔지만은 그는 그의 온 마음을 다해서 회개하고 더 힘차게 그분을 붙잡고 축복해 주기를 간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이 야곱의 끈질긴 모습처럼 과거의 죄악이 내 앞에 어른거릴 때에 고민하지 마시고 마음의 회개를 통하여 겸손하게 더 야곱처럼 붙잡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야곱은 육체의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그가 그 간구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축복을 받겠다고 하는 그 일념. 그러므로 우리 모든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가 죄인이라고 느끼신다면 오늘 이 아침 야곱처럼 더욱더 붙잡겠다고 하는 각오를 더 다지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천사가 축복할 때까지 놓치지 않았던 야곱처럼 우리 모두 끈질긴 인내의 사람, 끈질긴 정신으로 그분과 함께 씨름하셔서 야곱처럼 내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겼다고 했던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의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연약한 내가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 믿으시겠습니까? 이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그러므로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감사의 정신이 넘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갈망을 일깨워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이름을 통하여 또한 그분이 지금도 하늘에서 우리에게 중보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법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갈망을 강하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이심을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내가 연약한 내가 기도를 드릴 때는 시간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의 기도를 도우시는 기도의 영 성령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더 힘차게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동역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삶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내 마음속에 머물러 계심을 믿고 확신하도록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이시여, 그러므로 매 순간순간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모든 일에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성령 하나님께 감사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실물 교훈에 있는 말씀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힘입어 기도해야 한다. 이 말씀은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나니라는 말씀의 뜻을 해석한 말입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즐겨 응답하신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하고 열렬하게 기도할 때에 바로 그 열정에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보증이 있는 것이다. 네, 실물교훈 백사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시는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이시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기도를 드릴 때 저와 여러분의 그 연약한 기도라 할지라도 하찮게 여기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오히려 더, 더, 예, 어려움과 고통이 있다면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을 낙심하고 그만둘까 하는 것이 더 어려운 것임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에 의지하고 우리 모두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또 내가 출석하고 있는 내 교회를 위하여, 내 교회의 목사님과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또 우리 주위에 있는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도 나를 통하여 내 안에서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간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분의 부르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남은 백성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함께 해 주시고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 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 되게 하시고 끈질기게 야곱처럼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마지막 때 허락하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우리 모두 각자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고 소명을 이루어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십이월 육일 있을 한국연합회 총회 후에 함께 하시고 각 지역에서 대표자로 선출된 주의 종들, 비록 하루의 일정이지만 은혜롭게 진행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뜻에 우리 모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매 순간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